아주 오래전 태백산 깊은 계곡에는 한 쌍의 남매가 살고 있었습니다. 그들은 부모를 잃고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야 했습니다. 그러나 매년 장마철이 되면 산사태와 홍수로 고통받았고 남매는 늘 하늘에 기도하곤 했습니다. 부디 우리 마을을 지켜주세요. 어느 날 하늘에서 은빛 노인이 나타나 말했습니다. 너희의 정성과 눈물이 하늘을 울렸다. 하지만 마을을 지키려면 큰 희생이 필요하다. 노인은 남매에게 신비한 바위를 건네주었습니다. 이 바위를 산 정상에 올리면 그 산은 하늘과 이어져 어떤 재앙도 막아낼 것이다. 하지만 그 길은 험난하고 목숨을 건 여정이 될 것이다. 남매는 망설이지 않았습니다. 거대한 바위를 서로 번갈아 메고 가파른 절벽과 폭포를 지나 정상으로 향했습니다. 마침내 정상에 다다랐을 때 남동생은 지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. 누나가 마지막 힘을 다해 바위를 밀어 올리자 바위는 산 정상에 굳게 자리 잡으며 하늘과 땅을 잇는 기둥이 되었습니다. 그 순간 하늘은 맑아지고 번개와 폭우가 사라졌습니다. 하지만 남매는 더 이상 마을로 내려오지 못했습니다. 사람들은 그들이 별이 되어 산 위에서 마을을 지켜본다고 믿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날도 맑은 밤 태백산을 바라보면 꼭 두 개의 별이 나란히 빛나고 있습니다. 사람들은 그것을 남매성이라 부르며 희생과 사랑의 상징으로 이야기합니다. 작은 희생이 큰 세상을 지킨다는 교훈, 그것이 이 전설이 주는 울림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